국내 연예계의 연인 커플과 결혼 커플에 관한 뉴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연예계 결혼 이야기에 대한 네티즌들의 관심과 화제를 모은 핫한 단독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김준호가 미운 우리 새끼 촬영 당시 김지민과의 열애에 대해 털어놨습니다. 김준호에 따르면 김지민은 남친을 위해 요리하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두 사람은 일과 바쁜 스케줄로 인해 함께 식사할 시간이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날 때마다 김지민은 집에서 요리를 하고 김준호와 함께 식사를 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김준호가 동료들과 나누는 여친의 달콤한 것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또한 최근 김준호는 밤늦게까지 촬영장에 자주 가야 했지만 집에 돌아와 보니 여전히 김지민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너무 피곤해서 지민이가 먼저 집에 갈 때도 있었지만 김준호를 위한 맛있는 밥상은 아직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김준호는 여자친구의 달달한 행동을 동료들에게 자랑스럽게 얘기했고 김지민의 이런 모습에 모두가 놀랐습니다. 그전에는 지민도 종종 밤늦게까지 녹화를 해서 간식을 먹거나 식사를 거르거든요. 하지만 남자친구가 생긴 후 김지민은 남자친구에게 영양가 있는 식사를 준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김준호는 그 사람은 저한테 그렇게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준 적이 없다 고 덧붙였습니다. 김준호가 언급한 그 사람은 아마도 그의 전아내인 김은영인 것 같습니다. 많은 네티즌들도 김준호와 김지민의 연애를 응원하고 김준호가 김지민을 만난 것은 큰 행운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17일 방송된 SBS 미운 우리 새끼 위 스튜디오에 김지민이 출연했습니다. 지난주에 이어 공개된 미운 우리 새끼 반장 청문회에서 이상민이 SBS 예능본부장 앞에서 결혼하지 않겠다 선언하지 않았냐 고 말해 김준호를 당황하게 했습니다. 이에 김준호는 당분간 올해 안에 결혼할 계획이 없다는 것이라고 해명했습니다. 김준호와 함께 1박 2일에 출연한 김종민도 김준호가 여자친구 김지민을 아주 다정하게 챙겨주는 모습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김준호가 올해 결혼을 하지 않은 이유를 밝혔고, 한편 네티즌들은 코미디언 커플의 해피엔딩을 기대하고 있습니다.